자, 여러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악수 문제죠. 남편들은 자신의 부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악수를 하였습니다. 어이구야. 그러면 부인들끼리는 악수를 또 하지 않았대요. 아, 그러네. 그럼 야, 전체 경우수에서 전체에서 빼기 자신의 부인과 한 거 빼기 부인끼리 악수한 거 하면 되지 않을까? 거기서 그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내가 40명 중에서 2명 고를 때 이게 바로 전체가 되는 거죠. 빼기 자신의 부인과 악수하는 경우가 몇 가지입니까? 남편들은 자신의 부인을 제외한 모든, 자기 부인들하고 하는 거 20가지잖아요. 그냥 짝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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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부인들끼리, 부인들 20명이라면 자기들끼리 악수하는 거 2가지.
끝이에요?
끝.
뭐지?
왜요?
오?
왜요?
외학생도 이런 문제 아니었는데.
뭐가 문제예요? 계산할까요? 20 곱하기 29 빼기 20 마이너스, 10 곱하기 10, 100이야? 다시. 20 곱하기 19구나. 10 곱하기 19. 맞죠? 190. 고 10으로 끄집어내자. 10으로 끄집어내면은 2. 60에서 2개 빼니까 58. 빼기 10, 빼기 9. 이것도 10으로 끄집어냈으니까 2. 11. 47. 470. 아니네요. 아씨, 틀렸네.
570.
아, 10으로 끄집어냈으니까. 아, 10으로 끄집어냈으면 58이 아니죠. 10으로 끄집어냈으면 290이죠. 290 빼기 2 빼기 19죠. 그죠? 21. 그래도 틀렸어?
네.
아씨, 뭔데? 계산이 틀린 거야, 뭐야?
식이 잘못 쓰신 것 같아요.
40 곱하기 39 나누기 2잖아. 아, 29 아니라 39였구나. 아씨. 여러분 미안해요. 계산 실수.
오.
미안, 아, 사실 별로 안 미안해. 그럴 수 있지 뭐, 사람이. 왜, 뭐, 계산 실수, 뭐 잘못 알려준 것도 아니고 계산 실수잖아.
그래요? <laughs>
10으로 끄면 390도 아니네. 10으로 끄집어냈으니까 2 곱하기 39네.
대박.
그죠?
네.
그러면 40으로 쳤을 때 80, 두 개 빠지니까 78.
맞지? 2.
570.
270이야? 얼마?
570.
답 570 맞습니까? 맞네요. 아니, 괜히 문제 잘 풀고 계산 때문에 씨, 짱나게. 됐습니까? 아, 이게 뭐가 어렵다고? 왜요? 이게 왜 어려워?
모르겠어.
이해가 안 가네. 다음 거 해도 됩니까?
네.
자, 빨리 풀어보세요. 아, 다 풀어봤겠지? 그냥 바로 해도 되겠지? 그지?
네.
몇 번이야?
11번이요.
자, 뭐 서로 다른 7개의 장갑 중에 14짝 중에서, 아, 참고로 여러분, 우리 해설자하고 내가 풀이가 다를 수가 있어요. 당연하게 내가 얘기했지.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은 그 사람의 특성, 취향에 따라서 다 다른 접근이 가능하다고. 분류를 해서 풀 수도 있고 분류 안 하고 풀 수 있는 거죠. 아까 우리 그 집 모양 그거 풀 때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했던 것처럼. 자, 어쨌든 서로 다른 7개의 장갑 중에서 4짝을 선택합니다. 짝이 맞는 장갑은 한 켤레의 경우. 대박. 여러분, A, 그래. A, B, C, D, E, F, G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장갑이라고 합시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올랄랄랄랄랄. 그러면 짝 맞는 거 하나 선택하세요. 얼마야? 7 combination 1이죠. 아, 선택해. 얘는 이렇게 다 뽑은 거잖아. 남은 두 개는 짝이 안 맞아야 되는 거지. 남은 6개 중에서 2개 고르세요. 나는 B하고 C를 고를 거야. 얘네들은 하나씩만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럼 이 중에 오른쪽, 왼쪽 둘 중 하나겠네. 몇 가지? 그 다음도
끝이에요.
끝!
다시, 다시.
다시.
어디?
이거 처음
이런 씨.
잘 모르겠.
근데 켤레가 짝이 하나 다 있는 거예요, 켤레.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으면 한 켤레.
양말도 한 켤, 신발도 한 켤레.
어,
세상에 한글을 몰라. 자, 다시 7개 쌍. 이 중에 하나만 짝이 맞아야 된다며. 짝이 맞을 것부터 고르라니까? 그 경우수가 몇 가지야?
70.
그냥 칠해. 일 안 끝났고. 그럼 그냥 얘로 선택해. 그러면 나머지 두 개만 더 고르면 되는 거지. 이 두 개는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갈라.
달라야지. 짝이 맞지 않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 몇 개야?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돼?
6개 중에 2개.
자, B, C 골랐다고 하자. 이 중에 오른쪽, 왼쪽 둘 중 하나씩 해야 되지. B에서 고르는 거 몇 가지야? C도 두 가지. 끝.
근데 왜 두 가지야? 세 가지 아니야?
어떤, 이거?
짝이니까.
뭐라고? 어떤 거?
B 왜 두 가지만 골라요?
세 가지.
네 짝이라며. 네 짝인데 하나는 쌍이 맞아야 된다고. 네 짝.
켤레는 이렇게 켤레고 짝은 이거 하나.
아, 짝. 아.
아, 이런 무식한 놈. 야, 국어 단어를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짝이면? 맞는 거 두 개, 안 맞는 거 두 개.
한 짝, 손 좀 빌려줘. 아니, 너도 손 하나씩 빌려. 자, 한 짝, 한 짝, 한 짝, 손 하나. 한 짝. 총 몇 짝? 네 짝. 여기서 맞는 거 있어, 없어? 아니, 지금 다 남의 손인데 그게 어떻게 맞아? 자, 너 치워봐. 자, 한 짝, 한 짝, 한 짝, 한 짝. 이 두 개는 짝이 맞지? 얘를 우린 켤레라고 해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네 개면.
근데 얘랑 나랑
내 짝이라고, 자식아.
D랑 C 중에 하나만 고르는.
그래, 오른쪽, 왼쪽.
아.
너 여자친구한테 잘해줘. 이런데도 사랑해주면 진짜 찐사랑이야. 걔는 군대도 너 기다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때까지 사귄다면 됐어요. <laughs> 자, 15. 15 곱하기 4죠. 얼마? 60. 6, 7에 420. 끝. 이게 왜 어렵다는 거야, 대체? 아, 나는 진짜. 미안, 여러분들 마음 전혀 이해를 못하겠어.
정말요?
응. 하나도, 단 1도. 이게 왜 어렵지? 그 다음 몇 번입니까? 이거 지워도 되죠? 어려워? 이렇게, 근데 내가 얘기했지. <coughs> 나도 진짜 농담이 아니라 경우의 수 시작할 때 나는 책을 여러 번 돌렸어요. 진짜로. 여러분들 지금 막, 선생님 저 경우의 수 너무 못하는데 너희들보다 더 못했을 거야, 내가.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난 그때 그 당시 현존하는 인강에 80, 90%는 내가 다 봤어요. 그리고 나서 제일 좋은 엑기스로 모은 게 지금 이 수업입니다. 진짜입니다. 자, 그 다음 뭐예요? 몇 번? 1번?
네.
아, 진짜 운다, 울어. 이거는 여러분, 내가 그때 수업했던 왼쪽에 35개, 오른쪽에 35개에서 몇 개 골라서 하는 거 있죠. 그거의 모태가 됐던 문제예요. 여기서 내가 영감을 얻어가지고 그 수업대로, 어우, 씨, 음료수가 없네요. 물 좀 갖고 올게요. 오!
할 수 있겠는데?
그지?
네.
거짓말.
그지.
막상 해보면 절대 못 줄.
아마 나 그냥 포기했는데.
진짜 아파. 진짜 복습 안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봤는데 잘
문제 잘 걷습니까?
잠깐만.
모르겠어.
잠시만요.
21번 답이 뭐야?
뒤에
나 알아.
진짜 나 많이 모르겠어.
360. 그지? 개쉽지?
네.
내가 했던 대로지?
네.
여러분, 진짜 내 얘기에 모든 다 진리가 들어있는 걸. 진짜 나빠요. 그지? 이제 내가 왜 그렇게 하는지 알겠지? 수업을. 어마무시한 사람인데. 근데 이제 여러분은 이제 사요나라. 맞나? 헤어질 때 하는 인사 맞냐? 안녕, 여러분. 이 어마무시한 수업을 이제 여러분들. 아니, 서로 다른 두 개의 선분을 그어서 만나야 된다며. 교차라는 뜻이잖아. 뭐 하라고? 애선 통일하고. 완성된 모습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부터 고르고 선을 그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 말은 이 중에 5개 중에 2개 고르세요. 나 요점 요점 할래. And. 그 다음에 9개 중에 또 고를 거 2개 선택하세요. 나 2점 2점 할래. 2점 2점. 그래? 선 그으면 되는 거지. 선 긋는 경우 몇 가지야? 몇 가지야?
한 경우 한 가지.
어. 왜?
그, 한 가지 한 가지.
교차해야 되니까.
네.
끝. 야, 이게 어렵다고? 이게 그때 설명하고 뭐가 다른데? 증가하는 거. 그 다음에 철저하게 그 뭐야, 감소, 함수.
근데 만난다는 게
아, 너 혹시 이렇게 만나? 너 진짜, 너 요렇게 만난다고 하면 너 진짜 그 사람 아니다?
아니, 아니.
지훈이.
아, 서로 다른 뜻이구나.
두 개.
그쵸.
아, 여러분들은 그릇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여러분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좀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됐어요? 이게 어려워?
아니요.
야, 이걸 질문이라고 해? 근데 진짜 다 실망이야. 이게 뭐가 달라, 그때 거하고.
좀 풀었는데요.
방금 풀었는데요? 방금 했는데요? 그러니까 니는 복습 진짜 안 하는 거야. 문제 풀면 지금 내가 뭔가 색다른 아이디어를 쓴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가르쳤던 그 아이디어에서 다 끝나요.
그렇죠.
액션만 다 끊기만 하면 되고.
저 바로 풀었잖아요.
지금 풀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하시기 전에 풀었잖아요.
<laughs> 바로 풀어야겠다. 아주. 됐습니까? 다음 거 넘어가세요. 아, 여러분들은 진짜 나의 소중함도 모르고 내 수업의 소중함도 모르고. 응? 여러분 진짜 나빠요. 또 몇 번?
26번이요.
26번 뭐야? 나 근데 이거 아직 문제를 못 읽어봐가지고. 자, 여러분 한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다음 그림 같이.
정사각형 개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자체 다 포기했어.
아, 이거요? 아, 이거는 사실 요즘 요게 안 나와요. 왜냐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바둑판 문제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원래는 여러분들이 2학년 1학기 거 대수 파트까지 배우고 나서 시그마를 배우고 나면은 사실 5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원래 그전 잘 안 나오거든? 자, 이 생각을 해봅시다. 알았어요. 좋아요. 그럼 이거 설명하면서 같이 가볼게요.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 구하라 그러지. 어차피 우리 선 두 개와 이거 선 두 개면 직사각형 무조건 만들어지는 거야. 그죠? 그러면 이 생각해야죠. 아, 그러면 직사각형, 그 사각형에서, 직사각형이 그래? 직사각형에서 빼기 정사각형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 그러면 정사각형 어떻게 만들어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 2, 3, 4, 5. 6개 중에 2개 뽑고요. 5개 중에 2개 뽑으면 우리 모든 직사각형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정사각형 빼면 되는 거네. 이때, 자, 집중. 일일이 세도 돼요. 근데 조금 더 팁을 줄게요. 이게 뭐냐면, 자, 넓이가 각각 2라고 했으니까 1일 때, 두 번째는 얼마일 때? 4가 되겠죠. 세 번째는 9가 될 거고, 네 번째는 언제?
16.
16. 또 더 됩니까?
아니요.
안 되죠. 왜? 최대가 1, 2, 3, 4니까. 1, 2, 3, 4, 1, 2, 3, 4까지밖에 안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1이야. 길이가 1이야. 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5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4개.
거기도 돼요?
아니, 여기 밑인데, 거기, 한 칸 밑에.
아, 생각 안. 네.
5 곱하기 4로 쓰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넓이가 2인 거 봐볼게. 자, 1개, 2개, 3개, 4개 가능하죠. 그죠?
네.
1개, 2개, 3개 가능하죠. 그럼 4 곱하기 3이겠네?
결국 세요, 그렇게.
말 안 할래요. 더 해주려고는 안 할래요. 세, 오, 잠이 또, 요즘 얘는 이제 정면으로 쳐다보는 걸 잊었나봐. 정말 새요. 그리고 특히 서운할 때 입술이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 말투가 아니에요.
아닌데.
아닌데. 자, 그럼 넓이가 3인 거, 각각 한 변의 길이가 얼마? 3씩을 한번 해볼게요. 그 말은 9가 된다는 거고. 자, 볼게. 1개, 2개, 3개. 1개, 2개, 끝. 그죠? 자, 그 다음에 넓이가 얼마인 거? 4인 거 가볼게요. 안녕, 안녕. 자, 넓이가 4인 거는 몇 개야? 1개, 2개. 어? 밑에는 없네요. 얼마? 2 곱하기 1이겠네. 맞아? 그럼 얘를 빼면 되는 거니까 얼마예요? 15에다가 얼마? 150개에서 빼기 4, 5, 20, 4, 3, 12, 3, 2, 6. 얼마? 2. 그럼 얼마야? 20, 40. 답은 얼마? 110. 끝.
왜 아.
그런데 사실상 얘는 원래 시그마를 이용해서 푸는 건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규칙성이 발견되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사실상 이렇게 안 풀거든? 왜? 얘에 대한 비밀 알고 있기 때문에. 눈치 못 챘습니까?
끝에 수 이어져요.
아우, 좀만 더 하지. 뭐냐면 제일 처음에 넓이 1인 거 구했지. 5 곱하기 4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얼마야? 4 곱하기 3 하나씩 줄지. 3 곱하기 2 얼마? 2 곱하기 1. 어느 하나가 1이 될 때까지 곱하면 끝난다는 뜻이야.
그거 말한 거예요.
안 믿어요. 자, 어쨌든 그래서 나는 아예 일일이 다 세는 게 아니라 사실상 한 번만 5 곱하기 4, 그 다음에 4 곱하기 3이겠네. 그 다음 3 곱하기 2, 2 곱하기 1이겠네. 어느 하나가 1이 될 때까지. 만약에 5 곱하기 5였으면 4, 4, 3, 3, 2, 2, 1, 1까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난 그 규칙성을 알고 있던 거지. 원래 이게 바둑판 문제라 그래서 시그마를 이용해서 원래 풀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 좀 축소해서 나왔으니까 뭐 한 김에. 그리고 만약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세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더 길어졌어. 길어지면 뭐 하라고? 곱한 다음에 어느 하나가 1이 나올 때까지 하면 되겠죠. 아, 난 진짜 너무 대단한 사람 같아. 이게 수업 준비 안 하고도 그냥 나와요. 어떡하면 좋아요. 자판기, 자판기.
27번이요.
지워됩니까?
네.
이거는 내용 좀 정리해 두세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수업하고 하는데 밖에서 막 욕하고.
하, 진짜.
야, 내가 진짜 어이가.
혼자만 다니려고 그런. 제가 결론을 진작에 끊고 다른 데 갔겠죠. 왜 남아있겠어요.
나도 궁금해. 지금 녹화하는데 다들.
아씨.
아씨, 어! 그럼 녹화 없애죠, 뭐. 널 위해서.
사실 학생들밖에 안 보잖아요.
네.
학부모님이 안 듣잖아요, 이거.
아니, 애들 중에 가끔가다 어머니하고 같이 듣는 분이 있어, 듣는 사람도 있어.
아, 무슨 소리.
아, 진짜로. 아니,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졸업해가지고 좀 잘 됐고, 그 어머니 아직까지 우리 학원 좀 추천해 주시는데, 걔가 우리 영상 항상 보내주잖아. 그랬더니 갑자기 애가 방에서 공부한다라고 하는데 갑자기 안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막 싸우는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놀라서 갔어. 가서 내가 영상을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수업할 때 내가 소리도 좀 치고 막 이렇게 액션도 크다 보니까 더 그게 오해한 거지. 걔가 이어폰 안 끼고 하니까. 근데 그때 하필이면 썰 푸는 거를 또 듣고 계시는 거야. 듣고 있던 거야. 근데 엄마도 재밌어서 같이 옆에 같이 보고. <laughs> 또 이거 썰 푸는 거 있으면 또 불러달라 그러고. 그런 부모님도 계시더라. 자, 어쨌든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은 36 끝!
뭐예요?
아니, 여러분, 뭐 하래요?
회키랑 법을 포함하는 평행사변.
여기 포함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평행사변에는 몇 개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요거하고 요거 아닙니까? 그치? 근데 얘를 포함해야 돼. 그럼 요거부터 선택할게. 얘하고 얘 둘 중에 어느 하나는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둘 중에 어느 하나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 중에 어느 하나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요거 완성되는 거지.
어씨, 우와.
그러면 또 여기, 여기, 여기 중에 뭔가? 여기, 여기, 36 끝.
우와. 오늘.
야, 이걸 어렵다고?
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무슨 소리예요?
아이씨. 아, 보여줄게, 알았어. 아니, 얘를 포함한다라고 한다면 이 둘 중에 어느 하나 선택해야 되잖아. 얘하고 이 줄, 이 줄하고 이 줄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아니, 요거 두 개 필요하고 이거 두 개 필요하잖아.
아,
그러면 나 만약 얘를 선택했다고 할게. 됐어? 그럼 나머지 여기 줄, 여기 줄, 여기 줄 밑에 세 개 중에 어느 하나 선택, 여기 두 개 선택하는 거 두 가지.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선택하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얘를 선택했다고 하자. 요번에 이거 필요하지. 요거, 요거, 요거 중에 선택해야 되는 거지. 몇 가지? 그럼 요거 선택했다고 할게. 그럼 요 둘 중에 요거, 요거 중에 선택해야 되는 거지. 몇 가지? 그러면 언제든지 얘를 포함하는 거잖아요. 아씨, 춤추면 안 돼요. 이것도 어떤 애도 또 보여줘. 우리 선생님 춤춘다? 이러면서. <laughs> 아이씨, 자중해야 돼. 됐습니까? 이게 어렵다고요? 아, 이런 맴짓, 맴짓. 아니, 포함하라며. 얘 평행사변형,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잖아.
음.
헝, 헝, 헝. 슉슉슉. 베타. 근데 내가 그리면 약간 날아가는 하트 모양. 특이해요. 하트. 됐어요. 꺼주세요. 더 없지?
음.